우리 한번 함께 같이 하겠습니다. 소문이 국경을 넘었다. 다시 한번 소문이 국경을 넘었다. 예, 오늘날 이 시대를 정보 홍수 시대라 이렇게들 말하고 또 우리가 피부로 느껴요. 아, 정보 홍수 시대구나. 이 말을 다른 말로 바꿔서 우리는 이렇게 또 표현할 수 있습니다. 오늘날 이 시대는 소문의 홍수 시대구나. 그래서 눈 뜨고 있으면 숱한 소문들이 내 귀에 들려옵니다. 가만히 있어도 내가 듣고 싶지 않아도 어마어마한 소문들이 내 귀에 들려옵니다. 그런데 이 소문들은 대다수 죽은 소문입니다. 그런데 어떤 이는 죽은 소문을 듣고 산 소문으로 바꾸는 자가 있습니다. 우리 한번 같이 할까요? 죽은 소문을 듣고 산 소문으로 바꾸는 자. 자, 죽은 소문을 분명히 들었는데 산 소문으로 바꾸는 자가 있습니다. 그런데 죽은 자가 죽은 소문을 내고 죽은 소문을 듣고 그대로 함께 죽어가고 있는 사람들도 수없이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세상에서 죽은 소문을 듣고 산 소문으로 바꾸신 유일한 분이 계십니다. 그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우리 주님께서 나인이라는 성을 가셨습니다. 그곳에 도착하자마자 죽은 소문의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그것은 한 과부의 울음소리였습니다. 그 과부에게는 유일한 소망이 있다면 아들 하나가 있는 그 아들이었습니다. 아들 때문에 생존할 이유가 있었고, 아들 때문에 살았을 것이고, 아들 때문에 희망이 있어서 살아왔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 과부에게 아들이 죽었다 하는 것은 아들만 죽은 것이 아니라 과부에게는 자기도 죽었습니다. 왜? 살 소망이 없고 이유가 이제 없어진 거 아니겠어요? 그러니 그 울음소리가 국경을 넘었을 것입니다. 모든 사람들이 귓전에 다 들려왔을 것입니다.
우리 한번 본문 십일 절부터 십삼 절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그 후에 예수께서 나인이란 성으로 가실새 제자와 많은 무리가 동행하더니 성문에 가까이 이르실 때에 사람들이 한 죽은 자를 메고 나오니 이는 한 어머니의 독자요 그의 어머니는 과부라. 그 성에 많은 사람도 그와 함께 나오거늘 주께서 과부를 보고 불쌍히 여기사 울지 말라 하시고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이 죽은 소문, 처절한 죽은 소문이었습니다. 이때 우리 주님께서는 죽은 소문을 듣고 산 소문으로 바꾸시고 계십니다. 우리 한번 십사 절, 십오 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시작. 가까이 가서 그 관에 손을 대시니 맨 자들이 서는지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청년아 내가 네게 말하노니 일어나라 하시매 죽었던 자가 일어나 앉고 말도 하거늘 예수께서 그를 어머니에게 주시니 그랬습니다. 죽었던 그 소문을 들으시고 우리 주님은 그를 산자로 바꾸셔서 산 소문으로 바꾸십니다. 그래서 죽었던 소문이 국경을 넘었다면 이제는 산 소문으로 국경을 넘어가고 있습니다. 십육 절, 십칠 절 같이 봅니다. 시작. 모든 사람이 두려워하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 이르되 큰 선지자가 우리 가운데 일어나셨다 하고 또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을 돌보셨다 하더라. 예수께 대한 이 소문이 온 유대와 사방에 두루 퍼지니라 그랬습니다. 사방에 두루 퍼지니라. 이 세상에서는 그 어떤 누구도요, 산소문을 버틸 자는 없었습니다. 그런데 이 세상 그 어떤 곳도 구석구석에 다 죽은 자였고, 그래서 죽은 소문밖에 없었던 그때 우리 주님이 유일하게 이 세상에 오셔서 죽은 소문을 산 소문으로 바꾸시는 분이었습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에 우리 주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같이 봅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즉 내가 아니고는 죽은 소문을 산 소문으로 바꿀 자는 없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세상에 오셔서 우리 주님께서는 여기 나인성 과부에게 이 소문은 오늘 이 세상 속에 다 죽어서 그 죽은 자들의 소문밖에 낼 수밖에 없는 모든 인류에게 주님이 찾아오셔서 이제는 죽은 소문을 산 소문으로 바꿔내신 우리 주님이셨고, 그 증인이 여기에 서 있는 저이고 지금 예배드리고 있는 여러분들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이제는 우리는 영원히 죽은 소문만 계속 퍼뜨려지고 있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이제는 죽은 소문을 산 소문으로 바뀌어진 저와 여러분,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을 통해서 이 세상 살아가는 날 동안 예수 그리스도께서 죽은 소문을 산 소문으로 바꾸신 것처럼 이제 너도 죽은 소문을 산 소문으로 바꾸는 너가 됐다는 사실을 주님은 말씀하시고 계시거든요. 우리 한번 요한복음 십사 장 십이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나를 믿는 자는 내가 하는 일을 그도 할 것이요 또한 그보다 큰 일을 하리니 이는 내가 아버지께로 감이라. 우리 주님께서는 이제 우리에게 모든 것을 다 맡겨놓으시고 내가 죽은 소문을 산 소문으로 바꿔놨던 그 일을 이제는 저와 여러분들을 통해서 죽은 소문을 산 소문으로 바꾸는 자, 이렇게 우리를 지금 불러내시고 세워주신 것을 믿으시면 아멘. 우리 식구들에게 이렇게 한번, 굉장히 중요하니까 자녀들에게도 또 부모에게도 부부간에 같이 예배드리는 공동체 식구들에게 이렇게 한번 말씀하십시다. 당신은 죽은 소문을 산 소문으로 바꿀 자야. 네. 우리 자녀들에게 한번 이렇게 좀 해보시자고요. 얘야, 너는 죽은 소문을 산 소문으로 바꿀 나무개야. 우리 한번 다시 한번 그렇게 말씀 좀 해줘 보세요.
그렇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을 이제는 이 세상의 숱한 죽은 소문의 정보가 끝없이 오는 이 정보를 우리는 이제는 산 소문으로 바꿔내야 할 저와 여러분들이 됐습니다. 우리 한번 에베소서 이 장 일 절부터 칠 절 말씀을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그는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살리셨도다. 그때 너희는 그 가운데서 행하여 이 세상 풍조를 따르고 공중의 권세 잡은 자를 따랐으니 곧 지금 불순종의 아들들 가운데서 역사하는 영이라. 전에는 우리도 그 가운데서 우리 육체의 욕심을 따라 지내며 육체와 마음에 원하는 것을 하여 다른 이들과 같이 본질상 진노의 자녀였더니. 자, 그런 우리가 이렇게 바뀌어졌습니다. 사 절 시작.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그 큰 사랑을 인하여 허물로 죽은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고 너희는 은혜로 구원을 받은 것이라. 또 함께 일으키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하늘에 앉히시니. 저와 여러분들이 하늘로부터 온 자입니다. 뭐 하기 위해서요? 죽은 소문을 산 소문으로 바꾸기 위해서 우리를 이 땅에 하늘에 앉혔다가 칠 절 시작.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에게 자비하심으로써 그 은혜의 지극히 풍성함을 오는 여러 세대에 나타내려 하심이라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우리 한번 다시 따라서 해 보시겠습니다. 죽은 소문을 산 소문으로, 다시 죽은 소문을 산 소문으로. 우리 주님께서 이 세상에 오셔서 죽은 소문을 산 소문으로 어떻게 바꾸셨는지, 우리 주님은 죽은 소문을 산 소문으로 바꾸실 수 있는 살아있는 주님이셨고, 그 주님이 어떻게 이 세상에 오셔서 죽은 소문을 산 소문으로 바꾸셨는지, 저와 여러분들도 이제는 죽은 자가 아니라 산 자로 이 세상에 보내져서 이제 우리 주님이 행하셨던 것을 나도 죽은 소문을 산 소문으로 바꾸기 위해서는 우리 주님께서 어떻게 이 죽은 소문을 산 소문으로 바꿔서 국경을 넘게 했는지 오늘 이 본문이 우리에게 잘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우리 두 가지를 잊지 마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다시 본문 십삼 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주께서 과부를 보시고 불쌍히 여기사 울지 말라 하시고. 자, 우리 주님은 죽은 소문을 들으시면서 그를 불쌍히 여겼습니다. 불쌍히 여겼습니다. 이 불쌍히 여기다는 사실 이 원어의 단어는 창자라는 단어입니다. 이 말은 내 창자 깊은 곳에서부터 그 마음이 우러나 불쌍히 여겨지는 것입니다. 불쌍히 여기셨습니다. 왜 우리 주님께서 불쌍히 여길 수밖에 없냐면 모두가 다 죽었으니 죽은 소문밖에 낼 수가 없고 그 죽은 소문에 의해서 같이 죽을 수밖에 없는 저들을 바라보며 불쌍히 여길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구 장 삼십오 절 삼십육 절에 우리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신 거 아니에요? 같이 읽어봐요. 시작. 예수께서 모든 도시와 마을에 두루 다니사 그들의 회당에서 가르치시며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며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시니라. 무리를 보시고 불쌍히 여기시니 이는 그들이 목자 없는 양같이 고생하며 기진함이라. 저들이 왜 죽었는가? 저들이 왜 이 고통 속에 있는가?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져 있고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있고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이시라는 사실을 저들은 모르고 고아 같은 저들에게 우리 주님께서는 저들을 바라보며 불쌍히 여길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렇지 않아요? 우리 사생아나 고아로 있는 사람을 봤을 때 부모를 갖고 있고 그 부모가 나를 책임져 주고 있는 내 자신은 그 사생아를 보면서 불쌍히 여길 수밖에 없습니다. 즉 저들이 저렇게 행동하는 것조차도 저들은 이미 사생아니까 결국 저렇게 할 수밖에 없다는 사실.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생명과 그리고 그분의 자녀된 하나님의 백성 산자들은 죽은 사생아를 바라보며 불쌍히 여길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이 세상에 살면서요, 죽은 자의 소리를 듣고 죽은 자처럼 살아가는 그 몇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우리는 눈만 뜨면 무슨 소리가 들려와요? 네, 죽은 소리가 들려와요.
그래서 우리는 산, 죽은 소리를 듣고 산 소리로 바꿀 수 있는 자는 그걸 들을 때 여러분 이렇게 들으셔야 합니다. 같이 한번 해보실래요? 진, 선, 미. 여러분들에게 제가 기억이 남게 하기 위해서 진선미, 무슨 소리를 듣든지 이 세상의 그 숱한 정보의 죽은 소리가 내게 들려올 때 세 가지로 여러분 과정을 반드시 빨리 거치셔야 합니다. 하나는 뭐냐면 저 소리가 진실인가 하는 거요. 또 한 번 거칠 게 있습니다. 저 소리가 선한 것인가. 그리고 마지막으로 들을 게 있습니다. 저 소리가 아름다운 것인가? 아름다운 것은 사랑입니다. 최고의 아름다운 게 사랑입니다. 사랑인가? 그래서 우리 주님께서 이 세상에 오셔서 죽은 자들 속에 들어오셔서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고 말씀하시고 있는 것처럼 우리는 죽은 소리를 들을 때마다 이 소리는 진실인가? 이 소리는 선인가? 선인가? 이게 길이란 말이요. 이 소리가 정말 생명인가? 아름다움인가? 진선미로 우리는 빨리 판단을 하셔야 되는데 우리는 죽은 소리를 듣고 우리를 그냥 다 흡수해버리고 삽니다. 민족의 죽은 소리, 교회의 죽은 소리, 우리 가정 안에서 우리의 자녀들에게 그 죽은 소리를 듣고 그대로 죽여가고 있습니다. 나도 죽은 소리를 하고 있단 말이요. 죽은 소리를 들으면 우리는 반드시 산 소리로 바꿔야 할 하나님의 백성이 이렇게 끊임없이 내 가정, 내 사랑하는 내 자녀들, 내 아내, 내 남편, 내 부모님에게 우리는 죽은 소리를 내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수없이 있습니다. 밖에서 나가도 우리 아이들은 죽은 소리를 듣고 옵니다. 직장에 가도 죽은 소리를 듣고 옵니다. 뉴스를 켜도 죽은 소리를 듣습니다. 심지어는 요즘은 유튜브에 얼마나 많은 죽은 소리들이 쏟아져 내려오고 있는지 모릅니다. 근데 우리는 이게 진실인가? 선인가? 사랑인가? 아름다움, 진선미. 한번 생각하고 이것을 정화시켜 가야 합니다. 그리고 적극적인 방법이 있습니다. 그 적극적인 방법이 무엇이냐면 우리가 죽은 소리를 듣고 산 소리로 바꿔야 할 생명의 사람들은 반드시 산 소리를 들어야만 합니다. 그 산 소리가 뭐요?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말씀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광고에 이미 나갔습니다. 내일 구월 칠일부터 이 하나님의 말씀이 산소리인 거 믿으시면 아멘. 믿으시면 아멘. 그러면 우리 어린 영아에서부터 장년 모두에게 누구도 제하지 않습니다. 여기 담임 목사도 마찬가지고 다 동일하게 구월, 시월, 십일월, 십이월 사 개월 동안 여러분들에게 매일 매일 여러분들 오늘 읽을 내용을 아마 내일 다 발송을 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면 신약 성경부터 여러분 꼭 읽으세요. 읽으세요. 아멘이신가요? 그리고 구약 성경은 여러분 쓰세요. 읽고 쓰시고 그 분량을 나눠드렸습니다. 그리고 일주일에 한 구절. 저도 이제는 암송 안 돼요. 옛날에 그래도 암송 잘한다는 소리 많이 들었는데요. 벌써 저도 이제 암송이 안 돼요. 그래도 한번 일주일에 한 구절 암송하셔 보시자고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우리 한국중앙교회 성도들이면 여러분들의 말씀을 꼭 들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주일 말씀 이렇게 예배하시면서 들으시고, 새벽의 말씀 유튜브에 다 올라오니까 말씀 들으시고, 수요 말씀 유튜브에 올라오니까 다 들으시고, 금요 말씀 다 들으시고, 여러분 우리 한국중앙교회 성도는 한국중앙교회 목사님들의 설교를 들으시는 게 그게 복이에요. 우리 한번 요한계시록 일 장 삼 절 같이 다라는 말씀이지만 읽어보시겠습니다. 이게 지금 종말에 사는 사람들에게 말씀하시고 저와 여러분들은 지금 종말에 살고 있는 사람들이란 말이에요. 시작. 이 예언의 말씀을 읽는 자와 듣는 자와 그 가운데 기록한 것을 지키는 자는 복이 있나니 때가 가까움이라 그랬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구월, 시월, 십일월, 십이월을 꼭 읽으시고 분명히 하나님께서 어떤 시상을 여러분들에게 주실 것을 나는 믿, 믿어요. 그 하나님의 상이 여러분들이 말씀을 읽으면 복이 있는 것이니 반드시 하나님이 상을 여러분들에게 주실 것이고, 그리고 마음에 감동되는 대로 우리 교회에서도 여러분들에게 상을 줄 거니 여러분들이 꼭 하나님의 말씀을, 즉 죽은 소리를 산 소리로 바꿔야 할 사람은 산 말씀을 듣고 읽고 그리고 그것을 보지 않고 지키지 아니하고는 결단코 죽은 소리를 산 소리로 바꾸어 낼 수가 없습니다. 우리 여러분들이 꼭 기억하세요. 들은 것은 진선미로 다시 한번 확인하시고, 그리고 우리는 산자로 보내졌으니 산소리를 듣기 위하여 읽고 듣고 쓰고 그러시면서 지켜가며 산자로 죽은 소리를 산소리로 바꾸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죽은 소리를 산소리로 바꾼 건 첫 번째는 불쌍히 여기는 거였습니다. 두 번째 십사 절 말씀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가까이 가서 그 관에 손을 대시니 맨 자들이 서는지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청년아 내가 네게 말하노니 일어나라 하시매 그랬습니다. 자, 여러분, 죽은 소리를 산소리로 바꿀 수 있는 사람은 가까이 가서 손을 잡고 일어나라 선포해야 합니다. 우리 기독교인들은 속세로 들어가는 게 아닙니다. 죽은 소리를, 그 울부짖는 죽은 소리만 있는 곳에 가고 싶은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 지금 여러분 예배 드리면서 가족이 다 드리는 가족이 얼마나 행복해요? 그런데 어떤 누가 한 사람이 아들이 될 수 있고 딸이 될 수 있고 남편이 될 수 있는데 저쪽 방에 있다든지 아니면 저쪽으로 가서 예배드려 하고 있는 그 사람의 가기가 참 힘듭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때 같이 할래요? 가까이 가서 손을 잡고 일어나라. 자, 여기서 일어나라 할 때 우리는 자칫 또 오해하면 이렇게 생겨요. 일어날지어다! 아버지한테 가서 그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면요, 아버지가 이거 정신 돌았냐 이렇게 얘기해요. 미국에, 저도 이건 좀 들은 이야기고 그래서 본 이야기예요. 그리고 또 오래 많이 전달돼서 알려진 이야기고. 그런데 미국에 테네시주가 있습니다. 아틀란타에서 북서쪽으로 세 시간 정도 올라가면 테네시주가 있는데요. 이 테네시주에 유명한 주지사가 하나가 있습니다. 그 주지사 이름이 벤 후퍼라는 주지사였다고 그래요. 그런데 이 벤 후퍼 주지사가 어쩌다 보니까 사생아로 태어난 거예요.
그러니까 아이들도 조롱하고, 그리고 천구백 년도 초에는 미국 사회 지금도 그런 게 많이 있지만 굉장히 그런 근본을 따졌거든요. 교회와도 누구도 환영하지 않는 사생아였습니다. 근데 이 아이가 열두 살 때 당신의 있는 마을의 교회로 들어가서 예배를 드리고 있다가 갑자기 이 어린 소년에게 말씀이 귀가 들어와서 그냥 예배 끝나고도 움직일 수가 없었대요. 그래서 가만히 앉아 있었습니다. 그때 앉아 있는데 목사님이 다가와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너는 누구 집 아이냐? 라고 물으니까 얘가 당황을 했어요. 왜? 사생아니까. 어머니도 아버지도 모르는 사생아야. 예, 누구 아들이냐? 하고 물었어요. 그러니까 얘가 갑자기 일어나더니 튀쳐나가는데 목사님이 막 달려나가면서 얘야, 너는 하나님의 아들이야. 내가 너를 보니까 하나님 아버지를 닮았잖아. 너는 하나님의 아들이야. 그렇게 선포를 할 때 뒤에서 들려오는 목사님의 너는 하나님의 아들이야 이 소리가 열두 살 먹은 벤 후퍼에게는 이제는 그가 나는 하나님의 아들이야. 이제는 나는 사상 사상 그, 그 부모 없는 내가 사생자가 아니라 이제 나는 하나님의 아들이야 라면서 그가 살아나기 시작했고 선포해서 그가 대학을 나오고 결국은 테네시시의 주지사를 두 번씩이나 할 때 어느 곳에든 그분이 이렇게 말을 했다고 합니다. 나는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나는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죽어도 예배드리지 아니하는 지금 여러분들의 가정 안에 어떤 누구가 있습니까? 여러분들 낙심하지 마시고 여러분들은 죽은 소문을 산 소문으로 바꾸는 자예요. 그래서 그를 속상해서 여러분들이 지금 그냥 무슨 짓이라도 하고 싶고 그러려면 나가라고도 소리치고 싶을지 모르겠어요. 그런데 여러분들은 살아있고 그는 아직도 죽어 있어서 그런 것이니 불쌍히 여기며 그에게 가까이 가십시다. 그리고 손을 내미시고 당신은 예수님의 아들이세요. 당신은 천국 백성이에요. 당신은 반드시 하늘나라에 가실 분이세요. 이렇게 선포해야 합니다. 지금 일어나지 않아도, 지금 저가 지금 주저앉아 있어도, 수십 년 지났다 할지라도 끊임없이 우리는 그에게 불쌍히 여기고 다가가 가까이 손을 잡고 말씀하세요. 말씀하세요. 이런 계기를 통해서 여러분들의 가정이 모두가 다 우리의 자녀들, 교회 나왔다 안 나오는 자녀들까지도, 그리고 나의 남편이나 아내, 부모들까지 이번 계기가 죽은 소문을 산 소문으로 바꾸는 귀한 축복이 여러분들의 가정 가정마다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